자녀의 학습과 진로를 위한 기도. 내가 네 갈 길을 가르쳐 보이고 너를 주목하여 훈계하리로다. 시편 32편 8절 말씀. 자녀를 위한 축복기도문 배움, 배움에 정진하게 하소서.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그리하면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잠언 22장 26절 말씀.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고 하시는 하나님. 우리 아이가 항상 배움의 자세를 견지하여 좋은 학습자의 자세를 갖추도록 도와주소서. 부모와 선생님의 가르침과 지도를 잘 따르며 형제와 친구들의 좋은 것들도 잘 받아들일 수 있게 하소서. 어렸을 때부터 바른 학습 습관이 형성되어 배우기를 힘쓰며 배운 바는 실천하여 자신의 것으로 습득하며 배운 것이 필요한 때에 잘 응용되어 나타나게 하소서. 하나님께서 우리 아이에게 지혜를 주셔서 배운 것을 잘 기억하게 하시고 배운 것을 적재적소에 잘 활용하게 하시고 배운 것 위에 새로운 것들을 상상하게 하소서. 평생 학습의 자세를 가지고 모든 것을 배움의 기회로 삼고 날마다 새로운 것을 알아가면서 자신을 확장하는 배움의 기쁨을 주소서. 장래에 하나님이 쓰시고자 할 때 영적으로나 지식적으로나 육체적으로 온전히 준비되어 하나님의 크신 영광을 드러내는 인재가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사도행전 2장 4절 말씀. 아름다운 가정을 세우는 1분 묵상. 부모라고 불리는 것은 그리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부모가 되어주는 것이 어려운 일입니다. 찢어진 옷은 곧 꿰맬 수 있습니다. 하지만 거친 말은 아이의 마음에 상처를 남깁니다. 어떤 계획도 행동으로 옮기지 않으면 그것은 계획이 적힌 종이만큼의 가치도 없는 것입니다. 잠언 14장 26절 말씀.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견고한 의뢰가 있나니 그 자녀들에게 피난처가 있으리라. 아멘.